안녕하십니까. 한걸음TV 권혁찬입니다. 오늘 말씀은 어, 디모데후서 일 장입니다. 일 장, 음, 일 장의 칠 절입니다. 일 장 칠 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예, 그 이 구절 관련해서 같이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하나님 우리한테 무엇을 주셨느냐? 우리가 믿는 자, 우리들의, 우리에게 하나님 무엇을 주셨느냐? 이것은 이제 디모데후서는 바울이, 어, 사도 바울이 자기 아들 같은 그 이제 디모데한테 이렇게, 음, 그 준 편지지요. 그 거기서 이제 보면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있다고 합니다. 주셨는 게 세 가지를 주셨고 한 가지를 안 주셨다고 합니다. 안 주신 게 뭡니까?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시지 않았다. 하나님은 어, 성경에 보면 이런 말이 있죠. 너희 몸을 죽이고 능히 더 이상 할 수 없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이게 얼마나 어, 좀 재밌는 말입니까? 사람들은 다 두려워합니다. 뭘, 무엇을 두려워하느냐 하면은 죽는 걸 두려워합니다. 그게 이제 인간의 큰 두려움 중에 가장 큰 두려움입니다. 많은 다른 작은 두려움들은 그 죽는 두려움, 사망의 두려움에서 그 온 거죠. 거기서. 그런데 이제 너희 몸을 죽이고 능히 더 이상 할 수 없는 어, 그런 사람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랬죠. 어, 그런데 이 말이 얼마나 이상합니까? 몸을 죽이면 그게 다 끝인데, <laughs> 죽으면 끝인데, 그, 그거, 그거밖에 할 수 없다. 어, 그렇죠. 맞는 거죠. 그 영혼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너희 우리 몸은 죽일 수 있죠. 뭐 여러 가지 이 권력자들, 뭐 또 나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우리를 죽일 수 있습니다. 어, 그렇죠. 그 실제로 뭐 많은 예수 믿는 사람들을 그 죽였지 않습니까? 박해하고 죽이고, 뭐 그렇게 지금도 많은 그 죄 없는 사람들을 죽이고 있는 살인하는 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라. 너희 몸을 죽이고 더 이상 할 수 없는, 너희 영혼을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너희 영혼을 지옥에 보내는, 보낼 수 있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그렇게 했습니다. 그게 맞죠. 인생 길어야 뭐 백 년이고 뭐 더 길면 이백 년인데 이백 년까지 힘들죠. 뭐 그렇더라도 뭐 천 년이면 어떻습니까? 그게 순간이죠. 지나가는 거 아닙니까? 잠시. 우리가 지금까지 저도 이제 어 오십 년을 이상 살았지만은 뒤돌아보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앞으로 남은 삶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찰나라는 거죠. 순간, 순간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생은 그렇게 잠깐 왔다 가는 그런 게 아니죠. 영원한 삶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 하나님은 분명히 이야기하십니다. 우리에게 너희 몸을 죽이고 더 이상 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두려워하지 마라. 그래서 이제 우리가 우리는 두려움에서 벗어나야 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은 실제로 두려움에서 벗어나야 되는데 이게 어렵습니다. 저는 어릴 때 어 제가 막 혼자 이불 속에서 울었습니다. 죽는 게 겁나가지고, 아, 죽음, 죽는 게 막 겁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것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은, 공포는 한평생 저한테 예, 함께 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제 제가 더욱 깊게 깨닫게 된 것은 어, 사랑하는 아내가 이렇게 죽음을 마, 맞이하게 되고, 거기서 이제 병원에 갈 수 없으면서 한 삼 년간 병원에서도 해결책이 없고, 그래서 삼 년간 기도하면서 매달렸을 때 죽음이 항상 옆에 있었어요. 계속해서 몸이 점점 더 악화되는 그런 것들을 함께 경험했잖아요. 그래서 나중에 숨 쉴 수 없는 순간이 우리에게 왔고, 나중에 숨이 끊어져 버렸죠. 그런 순간들이 우리에게 다, 다가왔을 때 죽음과 항상 함께 하였습니다. 우리는 내일을 기약할 수 없었던 거죠. 그런데 에, 결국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이런 부분입니다. 믿는. 그래서 우리가 하지 않아야 될 것 하나는 두려워하는 겁니다. 그리고 해야 될 게 세 가지입니다. 우리가 어, 우리에게 주신 것, 아, 해야 될 게 아니죠. 제가 잘못 이야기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것, 어, 두려워하는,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시지 않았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게 세 가지인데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세 가지입니다. 그 세 가지를 아셔야 됩니다. 근데 가지고 있는데 내가 모르니까 그걸 사용을 못하는 거죠. 첫 번째, 능력입니다. 능력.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모든 걸 할 수 있습니다. 그 지금 우리 이십일 세기는 가장 큰 발견이 뭡니까? 사람이 자기 마음을 바꾸면서 그 자기 인생을 바꿀 수 있다라는 깨달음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걸 할 수 있는 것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마음을 바꾸면 생각이, 생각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성품이 바뀌고, 성품이 바뀌면 내 인생이 바뀐다는 거죠. 어, 간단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마음을 바꾸고 내가 마음을 바로 잡았을 때 내 인생이 달라지는 거죠. 내가 허랑방탕하게 살다가 어, 내가 공부를 해야 되겠다. 그래서 내가 마음에 앉아가지고 자리에 앉아가지고 마음을 붙잡고 자리에 앉아서 공부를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공부를 꾸준하게 하면은 자기 그 삶이 바뀌는 거 아닙니까? 공부해가지고 안 그렇습니까? 공부해서 자기 인생을 바꾸는 거죠. 그럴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죠. 옛날에는 그런 게 또 많은 어려움들이 있었죠. 근데 좀 앞으로 갈수록 그걸 더 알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그 여러 가지 방법들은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우리가 기도하면서 노력하고, 그래서 인생에서 많은 걸 바꿀 수 있습니다. 자기가 능력을 가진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서는 우리 그런 능력을 주셨습니다. 파워를 주신 거죠.
할 수 없다고 자꾸 하는데 할 수 없는 것도 사실이고 할 수 있는 것도 사실이고, 에디슨이 그렇게 이야기했잖아요. 그, 그 다 사실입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할 수 어, 있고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할 수 없는 겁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꾸준히 도전하는 거죠. 그러나 세상 일이 다 그렇게 가능한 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 안에서는 우리가 다 가능한 거죠. 그런데 능력보다 더 큰 거를 우리가 가졌다는 겁니다. 그 두 번째는 뭡니까? 사랑입니다. 아니, 뭐 사랑이 뭐 어떻게 능력보다 더 크냐? 사랑하는 거죠. 능력이 있다고 해서 인간이 행복하지 않습니다. 뭘 할 수 있다고 해서 인간이 행복한 게 아닙니다. 가장 큰 행복은 사랑을, 사랑을 하는 겁니다. 음, 제가 그 사례를 하나 들어볼게요. 이 땅에서 지금 제일 큰 부자 중에 한 명이 워렌 버핏입니다. 워렌 버핏이 했던 유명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본인은 이제 독일의 그 독일 출신의 그 한 할머니를 만났어요. 워렌 버핏이 만났죠. 그 할머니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할머니는 뭐 돈이 중요한 게 아니고 할머니는 한평생 한 가지만 중요하답니다. 사람을 만나면은 저 사람이 나를 숨겨줄 것이냐, 나를 어, 숨겨주지 않을 것이냐, 어, 그, 그것만 그 사람을 만나는, 만날 때 그 관심이랍니다. 그게 사람을 판단하는 기준입니다. 무슨 이야기냐? 자기가 이제 나치한테, 유태인이니까, 어, 나치, 나치 산하에서 있을 때 그 나치들이 그 뭡니까? 유태인들을 이렇게 다 잡아가지고 그 아우슈비츠 수용소 뭐 이런 데 데려가가지고 다 그냥 죽여버리고, 그래서 그 녹여가지고 비누 만들고 이빨 빼가지고 금이빨 빼가지고 또 녹이고 뭐 이런 짓을 했잖아요. 죽여버렸지요. 그런데 이제 자기가 나치들로부터 자기를 어, 숨겨줄 사람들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숨겨주는 것은 자기 목숨을 바쳐서 숨겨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어, 워렌 버핏이 그 이야기를 합니다. 내 나를 그런 어떤 위기의 상황에, 죽음의 위기의 상황에서 나를 숨겨줄 사람은 몇 명일까? 그래서 인생에서 성공한 사람은 그런 위기의 상황에서 수, 나를 숨겨줄 사람이 많은 그런 사람이 인생에 성공한 사람이다. 어, 그래서 이제 어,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럴듯해 가지고 그걸 듣고는, 아, 야, 역시 워렌 버핏 말 맞다. 그럼 누가 나를 숨겨줄 것인가? 그런 죽음의 위기, 죽을 수 있는 그런 그 극박한 상황에서 나를 숨겨주고 나를 살려줄 사람은 내 몇 명이나 될까? 내 와이프, 뭐 와이프는 나를 숨겨줄 거지, 거죠. 그런데 어, 그 내 아들은 나를 숨겨줄까? 어, 아들이 나를 숨겨주기는 쉽지 않죠. <laughs> 그거는 또 모르겠습니다. 어, 숨겨줄 수도 있고. 그래서 뭐 근데 이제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어, 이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거는 어, 이게 자, 잘못된 이야기다. 워렌 버핏의 이야기는 틀렸다. 그런 겁니다. 남이 나를 숨겨줄 거냐 아닐 거냐 그거 생각할 필요 없다는 거죠. 제가 한평생 원칙이 뭡니까? 일할 때는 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내가 하고, 남이 할 수 있는 일을 그 다른 사람이 하는 거에 내가 그걸 가지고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겁니다. 어, 내가 그 사람을 설득해서 어, 뭘 하도록 하는 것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죠. 그 다른 사람이 나를 숨겨주든 안 숨겨주든 그거에 신경 쓸 게 아니고, 우리는 나 자신은 내가 그런 극박한 상황에서 내가 숨겨줄 거냐, 다른 사람들을 내가 어, 그 다른 숨겨줄 사람은 몇 명이나 되느냐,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렇게 생각하니까 내 사랑하는 사람들, 아내는 당연히 숨겨주죠. 내 사랑하는 아들도 당연히 숨겨주죠. 어, 내 그 가족들, 어머니 숨겨주고, 어, 형, 그 동생, 이렇게 또 확대되는 거죠. 그래서 이 친구들 이렇게 확대되는 겁니다. 자기 목숨을 이렇게 내놓고 숨겨줄 사람, 내가 몇 명이나 그렇게 숨겨줄 사람이 있을까? 그렇게 쉽지는 않죠. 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제 형제 자매도 형 숨겨주기가 참 쉽지 않아요. 어떻게 숨겨, 아, 그래서 그건 숨겨줘야지. 뭐 이렇게 내 목숨을 바치더라도 숨겨줘야지. 어, 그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그것도 아, 갈등이 될 때가 있고 그렇습니다. 자, 중요한 것은 이런 겁니다. 내가 사랑을 할 수 있다라는 게 자기 자신보다도, 자기 목숨보다도 더 귀중한 사람이 있다라는 거. 그렇게 사랑을 할 수 있다는 거. 그게 참 기쁜 일입니다. 사랑을 주는 것이 가장 기쁜 일입니다. 제가 이제 오늘 새벽에 이제 우리 아들이 저기 일하러 갔습니다. 물류 일하러 갔다가 그래서 저보고 이제 전화가 왔습니다. 아빠, 어, 태우러 올 수 있어. 그래서 내가 그래, 순기야. 그래서 새벽에 우리 아들 가서 태워왔습니다. 차로 멀리 가서 차로 태워가지고 와서, 그리고 이제 아침에 밥을 차려주고, 그래서 제가 이제 다 이렇게 어, 서비스 하는 거 배웠으니까 우리 아들한테 어, 국 끓여주고 밥 이제 반찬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줬습니다. 주고 우리 아들이 밥 먹는 거 밥 다 먹고 이제 제가 그걸 설거지해서 하고, 근데 제 마음에 깊은 그 기쁨이 있는 겁니다. 하, 참 즐거움. 우리 아들이 밥을 싹 이렇게 먹고 하니까 내가 밥 차려줄 수 있고, 우리 아들을 태워올 수 있고, 우리 아들한테 작은 사랑이라도 줄 수 있구나. 그 사랑을 주는 게 그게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사람은 사랑할 수 있는 어, 대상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파워, 능력도 우리가 가진 건데 사랑도 가진 겁니다. 이 사랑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에, 그거를 이제 사랑해본 사람들은 압니다.
마지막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 절제. 우리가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 절제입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때 파워가 있고 또 사랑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절제해야 됩니다. 절제하는 부분들은 그러한 어마어마한 능력을 가지고 우리가 함부로 쓰면은 그, 그게, 어, 이, 잘못될 수가 있죠. 그것을 절제하는 거. 절제하는 거. 하나님 이게 뜻에 맞는지 이걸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한테 주신 것은 이걸 가지고 세상을 더 아름답게 하고, 어, 그 사, 사람들을 더 행복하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의 어떤 창조사역에 동참하라고, 창조사역에 일하라고 나한테 이 능력을 주신 거예요. 근데 이걸 가지고 절제하지 못하고 내가 이걸 함부로 남발하면 안 되죠. 절제하는 것은 하나님 뜻에 따라서 우리가 이것을 사용해야 되겠죠. 그래서 어, 제가 이 말씀을 저는 이제 이렇습니다. 이 말씀을 그냥 읽으면은 그냥 지나가는데 많은 어, 여러 장들을 읽으니까 그런데 이걸 이제 내가 나눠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이 말씀을 어, 딱 마음에 와닿는 말씀을 생각하고 아 이런 묵상하다 보면은 어, 하나님께서 좋은 또 생각들을 어, 다른 또 연관된 성경들 또 제 삶에서 제가 느끼고 경험했던 것들 이렇게 주시니까 이게 너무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이제 어, 디모데후서 어, 일 장 칠 절을 어, 제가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두려워하는 마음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두려워하는 마음은 왜 생길까요? 마귀가 준 거죠. 그러면 마귀가 좋아할 일을 할 필요 있습니까? 절대 두려워할 필요 없죠. 어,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 세 가지가 뭡니까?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예. 그, 어, 너무 <laughs> 저는 이제, 어, 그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말씀을. 어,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그래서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신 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능력을 주셨죠. 그래서 우리는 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는 그 달란트를 받았는데 그걸 허비하면 안 되죠. 그냥 땅에만 묻어놓으면 안 되죠. 그 달란트를 가지고 우리가 열심히 노력해야죠. 노력해가지고 그 내 인생에서 많은 그걸 가지고 어, 이 세상에 더 아름답게 하고 하나님 창조사역에 우리가 동참해야 되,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리고 또 사랑, 그 많은 것들이 어, 이 천사의 능력이 있더라도 어떤 강한 파워가 있더라도 그 안에 사랑이 없으면은 어, 이 그냥 울리는 꽹과리보다 못하다는 거죠.
울리지 않는 꽹과리입니다. 사랑이 있어야 되죠, 우리가. 그리고 그것은 전부 다 절제를 해야 됩니다. 하나님 뜻에 따라서 우리가 그걸 파워를 사용하고 사랑을 사용해야 되죠. 그러한 것들을 그 방향으로 사용해야 되죠. 우리에겐 절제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셨지 않습니까? 사랑을 주셨지 않습니까? 그게 넘쳐서 절제를 우리가 해야 될 정도지 않습니까? 우리가 감사할 일이죠. 아, 감사합니다.